난데없이 바지를 내리더니 대로변에서 똥을 싸대는 중국인 관광객들 때문에 멘붕에 빠진 태국 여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그저 시작일 뿐이었고 요즘 태국은 중국인들로 인해 그야말로 똥밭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때 한국 관광객들로 북적이던 태국이 어쩌다 이런 무법천지가 되어버린 것인지 그 충격적인 사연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의 카오산로드 야시장에서 코끼리 바지를 팔고 있는 30대 여자 야팁이라고 합니다. 제 꿈은 방콕에서 제일 큰 백화점 센트럴 월드에 제 가게를 여는 거예요. 야팁의 엘리트 부티크라고 가게 이름도 미리 정해놨죠. 센트럴 월드에 입점만 하면 저는 태국 귀족인 하이소 같은 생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매일 명품을 걸치고 최고급 샴페인을 마시는 거죠. 실제로 제 가게에는 매일같이 한국인 관광객들이 몰려들었고 그들이 쏟아붓는 돈으로 인해 제 통장은 날로 불어났어요. 제 꿈은 곧 이루어질 것만 같았죠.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제 꿈은 한순간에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렸어요. 그날 제게 일어난 그 저주받을 사건에 대해 지금 바로 말씀드릴게요. 그날도 저는 제 가게를 크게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었어요. 특히 한국 관광객들에게는 좀 더 신경을 썼죠. 그들은 제 일주일치 식비에 해당하는 돈을 그냥 팁으로 턱턱 주고 가곤 하니까요. 그런데 사실 저는 한국 관광객들을 볼 때마다 감사함과 함께 묘한 열등감을 느끼곤 했어요. 예쁜 얼굴에 매끈한 피부, 세련된 옷차림을 하고 와서는 마음껏 돈을 쓰고 다니는 모습이 정말로 눈에 거슬렸거든요. 대체 한국인들은 무슨 복이 저렇게 많아서 얼굴도 예쁘고 돈도 많은 거야. 저는 땡볕에서 장사를 하느라 피부는 시커멓게 그을렸고 땀에 젖은 싸구려 옷만 입고 다니는데 한국인들은 태국에서 왕족 같은 대우를 받는 모습을 보니 배가 아파 견딜 수가 없었죠. 그럴 때마다 저는 빨리 돈을 벌어서 센트럴월드에 들어가겠다는 의지를 불태웠어요. 그날을 위해 저는 애써 한국에 대한 열등감을 털어버리고 다시 장사에 집중했죠. 그런데 한국의 여자 아이돌 멤버가 태국 야시장에서 쇼핑을 한 뒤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 아이돌은 한 작은 옷가게에서 흰 원피스를 하나 샀는데 그날 이후 그 가게는 말 그대로 대박이 터졌어요. 사람들은 그 아이돌이 산 것과 똑같은 원피스를 사기 위해 그 가게로 몰려들었죠. 어느 순간 태국의 젊은 여자 대부분이 흰 원피스를 입고 다니더군요. 반대로 알록달록한 코끼리 바지를 파는 제 가게에는 손님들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죠. 어떤 날은 코끼리 바지를 한 장도 팔지 못하기도 했어요. 저는 속으로 울분을 토했죠. 도대체 한국이 뭔데 태국에서 이렇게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야? 한국 여자 아이돌이 옷 하나 샀다고 온 나라가 따라하고 난리라니 정말 짜증나서 못 살겠네. 한국은 태국보다 크기도 작고 인구도 훨씬 적은데 대체 태국이 뭐가 아쉬워서 한국에게 이렇게 휘둘려야 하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됐어요. 게다가 한국은 6.25 전쟁 때 우리 태국의 도움을 받기도 한 힘없고 불쌍한 나라였잖아요. 실제로 제 할아버지가 그 전쟁에 참전하셨었고요. 할아버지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모두가 한국을 살리기 위해 애썼다. 그때 한국 군인들을 포함한 각 나라에 참전했던 군인들이 아니었으면 한국은 지금쯤 존재하지도 않았을 거다. 한국 전쟁은 끔찍한 비극이었다. 할아버지는 태국이 미국에 이어 두 번째로 빠르게 한국에 파병을 결정했다며 우리 군은 그 전쟁에서 129명이 전사하고 1139명이 부상을 당하는 엄청난 희생을 치렀다고 하셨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기 때문에 저는 한국이 지금처럼 잘 나가는 국가가 된 것이 너무 짜증났어요. 우리의 도움이나 받던 나라가 어떻게 우리보다 더 잘 먹고 잘 살게 된 것인지 진짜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고 억울했죠. 하지만 현실은 현실이니까요. 저는 하루 빨리 돈을 많이 벌어서 한국인처럼 부자가 되는 날만을 기다렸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믿기지 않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건 바로 한국에 갔던 수십 명의 태국인들이 아무 이유 없이 입국이 거부당했다는 거였죠. 그들은 긴 시간 대기만 하다가 결국 다시 태국으로 돌려보내졌다고 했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은 하얗게 변해버렸고 가슴 속에서는 충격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죠. 대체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런 굴욕을 당해야 하는 거지? 태국군의 도움을 받고 겨우 살아남은 국가 주제에 감히 은혜를 원수로 갚아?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옆 가게 주인인 수키 씨 제 가게에 찾아왔어요. 소식 들었어? 한국이 우리 태국 사람들을 그냥 쫓아냈대. 아무 이유도 없이 말이야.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어떻게든 한국인들 버릇을 고쳐줘야지 안 되겠어. 저는 수킷의 말에 강력하게 동의했고 그날 저녁 태국의 외교부 장관도 한국의 부당한 처사에 대해 강하게 항의한다고 말했죠. 그날 이후 태국인들 사이에서는 밴 코리아 운동이 시작됐어요. 거리에는 우리는 오만방자한 한국을 거부한다. 한국 제품은 절대 사주지 말자. 라는 문구가 적힌 플래카드들이 걸렸고 SNS에서도 태국의 자존심을 지키자라는 글이 도배되었죠. 저는 그런 글을 볼 때마다 좋아요를 누르며 밴 코리아 운동에 동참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인들이 이 밴 코리아 운동에 대해 불쾌해한다는 이야기가 들려왔어요. 한국 언론에서는 태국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커졌고 일부 한국 네티즌들은 태국 여행을 보이콧하겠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죠. 처음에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한국은 도대체 얼마나 오만한 거지? 자기네들이 태국인들을 함부로 대해놓고 오히려 우리한테 화를 내는 게 말이 돼? 우리 태국도 강한 나라다 이거야. 한국이 아무리 잘 나가도 우리에게 이렇게 굴면 안 되지. 저는 이렇게 생각하며 크게 콧방귀를 뀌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복잡한 감정이 들기도 했죠. 만약 한국인 관광객들이 진짜 태국에 오지 않으면 어떻게 돈벌이를 해야 하지? 한국인들이 없으면 가게 매출이 엄청 줄어들 텐데 이런 현실적인 걱정이 밀려왔거든요. 하지만 그때 예전에 주변에 계셨던 태국 어른들의 말이 떠올랐어요. 우리의 도움을 받으며 빌빌대던 한국이 지금 우리보다 더 잘 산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는 없어. 태국에게는 중국이 있다. 태국 어른들의 말들을 떠올리자 저는 용기가 생겼어요. 그래, 한국 따위 없어도 태국은 괜찮아. 한국 전쟁 때 오히려 우리 도움받은 나라잖아. 거기에 중국까지 힘을 보태면 아니, 오히려 더 잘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하니 왠지 모르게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그동안 느꼈던 짜증과 열등감이 조금씩 사라지면서 다시 희망이 피어나는 것 같았죠. 그렇게 저는 태국은 위대해 라는 굳건한 마음을 품고 잠에 들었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저는 아주 신기한 꿈을 꾸었죠. 글쎄, 엄청나게 많은 한국인들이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비는 것 아니겠어요? 야팀님, 제발 한국을 용서해주세요. 저희가 다 잘못했어요. 제발 태국에 다시 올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는 태국 없이 못 살아요. 한국인들이 저에게 매달리며 애원하는 모습에 저는 꿈이지만 어깨를 으쓱이며 콧노래를 불렀죠. 그러면서 한국인들을 향해 턱을 치켜들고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공짜로는 안 돼요. 우리 태국의 코끼리 바지를 1억 장 주문하시면 고려해보죠. 그러자 한국인들은 감격해서 눈물까지 흘리며 감사합니다, 야탐님. 당장 주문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더군요. 저는 그 비굴한 모습을 보며 깔깔 웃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눈앞에서 빛이 번쩍이더니 저는 잠에서 깨어났어요. 대박! 이거 예지몽 아니야? 창밖을 내다보니 아침 풍경이 어느 때보다 아름다워 보였어요. 저는 이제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았죠. 저는 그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했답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 될 거란 예감이 들었죠. 하지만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충격 그 자체였어요. 뭐야, 왜 손님이 하나도 없어? 대체 다들 어디로 간 거야? 늘 관광객들로 북적이던 카오산 거리는 마치 유령 마을이라도 된 것처럼 횡해져 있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이 시간에 벌써 100명은 지나갔을 텐데 지나가는 것이라고는 길고양이 한 마리뿐이었죠. 저는 제가 아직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싶어서 제 볼까지 꼬집어 봤어요. 하지만 이건 꿈이 아니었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우당탕 하는 소리가 들려오더군요. 그건 바로 제 희망이 무너지는 소리였죠. 우리는 정말 한국 없이 살아갈 수 없는 걸까? 이대로 밴 코리아 운동을 하는 게 정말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걸까? 그런 생각이 들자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군요. 아침에 꾸었던 그 화려한 꿈이 이렇게 허무하게 깨질 줄은 몰랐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갑자기 휴대폰이 울리길래 뭔가 하고 봤더니 은행에서 메시지를 보내왔더군요. 대출금 상환일이 7일 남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어요. 어떡해. 이제 어떡하지. 꿈에서 봤던 찬란한 미래는 온데간데 없고 제 앞에는 막막하고 잔인한 현실만이 기다리고 있었죠. 센트럴 월드의 꿈은커녕 이제 당장 내일 먹을 밥도 걱정해야 할 신세가 되며 그렇게 저의 특별한 날은 시작도 하기 전에 막을 내리고 말았답니다. 문제는 시간이 갈수록 상황이 점점 더 나빠졌다는 것이었어요. 한국인 관광객들이 발길을 끄는 이후로 카오산 로드는 점점 더 횡해져만 갔죠. 하루에 몇천 바트씩 벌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손님이 하루에 한두 명이나 들어오면 다행인 날들이 이어졌어요. 가게 안에서 저는 한숨만 푹푹 내쉬었어요. 그렇게 혼자 멍하니 앉아 있는데 건물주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가게에 이렇게 파리만 날려서 어째? 야팁, 당신 이번 달 월세는 낼 수 있어? 건물주의 말에 저는 숨이 막혔어요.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겨우 한 달을 버텼는데 이제 그마저도 바닥이 났거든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건물주에게 애원하는 것뿐이었죠.
사장님, 죄송한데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한국 손님들이 곧 돌아올 거예요. 그때 제가 꼭 밀린 월세 다 갚을게요. 저는 이렇게 말하며 결국 울음을 터트리고 말았고, 그런 제가 불쌍해 보였는지 건물주는 딱 한 달만 기다려주겠다고 했어요. 저는 감사하다고 하며 몇 번이나 허리를 숙였고, 그렇게 건물주가 떠난 뒤 저는 가게 문을 활짝 열었어요. 힘내자. 이제 곧 한국 손님들이 올 거야. 꼭 올 거야. 저는 인터넷 번역기를 돌려서 환영합니다 라는 한국말이 적힌 팻말도 달았고, 코끼리 바지도 평소보다 더 예쁘게 진열했죠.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어요. 날이 갈수록 거리는 더 황폐해져만 갔고 한국 손님들의 모습은 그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았죠. 그렇게 건물주와 약속한 한 달이 다 되어가자 저는 거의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어쩌다가 한국인처럼 생긴 사람들만 보이면 달려가 말을 걸었죠. 혹시 한국 사람이세요? Are you Korean? 하지만 그들은 한국인이 아니었고 결국 저는 완전한 절망에 빠져 모든 것을 포기할 준비를 했어요. 그때 저는 가게 안에 쌓인 먼지를 닦을 힘조차 없었고 그저 멍하니 앉아 텅 빈 카오산 로드를 바라볼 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역시 우리 태국 정부가 국민들의 어려움을 그냥 보고만 있지 않았던 거예요. 태국 정부는 한국인 필요 없다. 앞으로 중국 관광객 유치에 온 힘을 쏟겠다며 발표했던 거죠. 태국 총리는 이제 태국은 중국 관광객을 주력으로 삼겠습니다. 중국인들이야말로 진정한 큰손입니다. 라고 발표했고 뉴스에서는 중국 관광객만 있으면 우리 경제는 문제 없다는 말이 반복됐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새로운 희망에 들뜨기 시작했죠. 이제 중국인들이 태국으로 몰려온다면 전보다 더 큰 돈을 벌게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 이제 한국 관광객 따윈 필요 없어. 중국인들이 오면 내 가게도 다시 잘 될 거야. 중국은 세계 2위의 경제 대국이니까 분명 한국보다 팁도 더 많이 줄 거야. 그리고 얼마 후 제 기대처럼 중국 관광객들이 물밀듯이 태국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카오산 로드는 예전의 활기를 찾았죠. 게다가 중국 관광객들은 소문대로 큰 손처럼 보였어요. 그들은 한꺼번에 대량으로 물건을 사가고 여러 가게를 동시에 들락거리며 지갑을 열었죠. 이대로만 가면 백화점에 입성할 날도 멀지 않았어. 중국인들만 있으면 한국인 관광객들은 이제 필요 없어. 저는 그렇게 다시 희망을 갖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엄청나게 끔찍한 사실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른 채 말이죠. 정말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관광객들은 돈은 많이 쓰지만 그만큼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중국인들은 가게 안에서 담배를 피우기도 했고 옷을 갈아입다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바닥에 옷을 던져놓고 가기도 했어요. 뿐만 아니라 검정봉지에 자기 맘대로 옷을 훔쳐가는 일들도 빈번했었죠. 저는 중국인들의 이런 비상식적인 모습에 충격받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충격적이었던 일은 따로 있었어요. 어느 날 진상 중에 진상인 중국인이 제 가게에 찾아왔거든요. 이 중국인은 한쪽 손으로 코를 후비며 제 가게에 들어와서는 그 더러운 손으로 제 가게에 있는 옷들을 마구 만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어떻게든 이 중국인을 말려보려 했지만 그는 제 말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죠. 그러더니 갑자기 옷을 반값으로 깎아달라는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했어요. 저는 당연히 그럴 수 없다고 했죠. 그러자 이 중국인은 자기가 원하는 값으로 옷을 내놓으라며 소리를 치며 진상짓을 하기 시작했어요. 에이, 이거 다 싸구려잖아. 공짜로 줘도 안 입을 옷을 내가 큰 마음 먹고 반값이나 주겠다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저는 당장이라도 머리가 빠개질 것 같은 스트레스를 느끼며 계속 이러실 거면 그냥 나가달라고 말했죠. 그랬더니 이 중국인은 묘한 비웃음을 지으며 가게를 떠나더군요. 그러더니 가게 앞 도로 한복판에서 갑자기 바지를 내리고는 똥을 싸지르는 게 아니겠어요? 지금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화장실이 아니라고요. 저는 기절할 듯 놀라서 이렇게 소리를 질렀죠. 주변 상인들도 발걸음을 멈추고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중국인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태연한 얼굴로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시끄럽고 닦아야 하니까 휴지나 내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어디서 몰래 카메라라도 찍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이건 그저 순수한 미친 현실이었을 뿐이었죠. 저는 땀을 삐질삐질 흘리며 멘붕 상태에서 서랍을 뒤져 휴지를 꺼내 들었어요. 그리고는 떨리는 손으로 그에게 휴지를 내밀었죠. 그러자 이 중국인은 뒤처리를 하더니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유유히 가게 앞을 떠나갔어요. 이제 남은 것은 그가 남긴 더럽고 냄새나는 흔적뿐이었죠. 저는 너무 기가 막혀서 머리를 감싸 쥐었어요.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기에 이런 꼴을 당해야 하나 싶었죠. 중국인 관광객이 많아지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는데 이건 완전히 제 상상을 초월하는 상황이었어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봤자 이런 일이 계속 생긴다면 차라리 가게를 접는 게 더 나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중국인들이 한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카오산 로드 곳곳에서 중국인들이 똥을 싸는 모습이 목격되었고 결국 태국은 쓰레기와 악취로 가득하게 되었죠. 거기에 더해 가게 앞에 쌓여가는 쓰레기와 시끄럽게 떠들어대는 중국인들의 목소리까지 중국인들은 정말 어느 것 하나 정상적이지 않았어요. 저들은 단정한 한국인들과는 태생부터 달라 보였죠. 한국 관광객들은 코끼리 바지 하나 사면서도 웃으며 감사합니다 라고 정중하게 인사를 했고 몇백 바트씩 팁을 주곤 했는데 한국인들이 얼마나 예의 바르고 소중한 손님이었는지 그때 저는 몰랐던 거예요. 저는 이제 와 뒤늦게 한국인 손님들의 소중함을 깨달으며 후회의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렇게 절망에 빠져 지내던 어느 날이었어요. 저는 그날도 가게 앞에서 한숨을 쉬고 있었는데 옆 가게 주인 수키 씨 그늘진 얼굴을 해서는 다가오더군요. 저는 수키 씨에게 왜 그러냐고 또 중국 관광객이 진상짓이라도 한 거냐고 물었죠.
그러자 수킷은 착 가라앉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어요. 야팁, 내가 방금 엄청난 이야기를 들었는데 우리는 그동안 한국이 태국인들을 차별한다고 생각했잖아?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래. 알고 봤더니 우리 태국인들이 한국에 가서 불법 체류를 하고 범죄까지 저질렀나 봐. 그래서 한국이 태국인들을 입국 금지시켰던 거래. 수킷의 말에 저는 누군가 제 머리를 세게 때린 것 같은 충격을 느꼈어요. 지금까지 저는 한국이 태국인을 차별하고 있다는 생각에 분노했고, 그래서 밴코리아 운동에도 동참했던 것인데 사실은 우리 태국인들이 한국에 진상짓을 했던 것이었다니 견딜 수 없는 후회와 자책감이 밀려들었죠. 아무것도 모르고 한국 욕을 했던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고요. 그런데 제 부끄러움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간 저는 아빠에게 이 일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그래도 한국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태국이 한국을 도와준 것은 맞으니까 이제라도 사과만 잘하면 한국이 태국의 실수를 용서해주지 않을까라고 말했죠. 한국 전쟁 때 태국군이 큰 희생을 감내하며 한국을 도왔고 그로 인해 한국이 지금의 번영을 누리게 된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때 아빠의 입에서는 충격적인 말이 나오기 시작했죠. 야팁, 놀라지 말고 들으렴. 우리 태국이 한국 전쟁에 참전한 이유는 순수하게 한국을 돕기 위해서가 아니었어. 사실 그때 태국은 제2차 세계대전에서 나치 독일과 일본 편에 섰던 나라였고 그로 인해 국제사회에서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었지. 유럽 국가들은 태국도 독일과 일본처럼 죗값을 치러야 한다고 생각했고 우리는 잔뜩 숨죽인 채 그들의 눈치만 살피던 상황이었어. 아빠의 말이 끝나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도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웠거든요. 우리가 나치 독일과 일본 그 학살자들의 편이었다고요? 저는 그 말이 도통 믿기지가 않았어요. 태국이 2차 세계대전의 가해자였다는 사실은 평생 처음 듣는 이야기였거든요. 하지만 아빠의 표정은 전에 없이 진지했고 아빠가 제게 거짓말을 할 리도 없었죠. 그동안 저는 태국이 정의롭고 용감한 나라라고 한국을 돕기 위해 전쟁에 참전했다고 믿고 있었는데 저는 그 순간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나는 기분이었어요. 아빠는 씁쓸한 표정을 지으시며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가셨어요. 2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한 후 태국은 국제사회에서 따돌림을 받고 있었지. 우리는 미국과 유럽 국가들에게 다시 인정을 받아야 했고, 그래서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거야. 정의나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태국의 이익을 위해서 말이야. 아빠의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동안 저는 제가 태국인이라는 것에 자부심을 갖고 살았는데 그게 다 거짓이었다니 배신감과 혼란이 밀려왔어요. 태국이 한국을 도와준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자신을 위해서 싸운 거였다니 그런 것도 모르고 태국을 전쟁 영웅이라 생각해온 제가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렇게 수치스러워하는 저를 보며 아빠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한국에 대해 가졌던 편견을 이제는 버려야 해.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훌륭한 나라야. 한국은 식민지 시절과 전쟁을 겪은 뒤 국토의 대부분이 훼손되었지. 그야말로 초토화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 하지만 한국인들은 그 어떤 고난과 역경 앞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고 지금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강대국이 되었지. 엔터 사업과 전자기기, 조선, 자동차, 반도체, 디지털, AI와 각종 가전제품의 군사력까지 한국은 세계에서 최정상을 찍고 있어. 생각해보면 한국은 정말 무서운 국가야. 그들이 마음만 먹으면 이 세상에 해내지 못할 일이 없으니. 그런데 요즘 젊은 태국인들은 한국 무서운 줄을 모르고 함부로 떠들어대고 있더구나. 정말 어리석은 일이지. 아빠는 무겁게 한숨을 쉬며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아빠는 태국의 앞날이 진심으로 걱정되는구나. 우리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지금처럼 한국과 등을 돌린다면 태국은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한국은 세계에서 정점을 찍은 강대국이니까. 만약 우리가 계속 이렇게 무지하고 고집스럽게 한국을 적대한다면 정말 큰 재앙을 초래할 수도 있어. 아빠의 말은 마치 경고처럼 들렸어요. 그동안 저는 한국이 태국보다 잘 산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을 질투하고 시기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들이 우리와는 다른 차원에서 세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죠. 만약 한국이 태국을 완전히 버린다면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를 떠나 태국이 국제사회에서 고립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등골이 오싹해지더군요. 이제부터라도 달라져야 해. 태국이 한국과 다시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나부터 뭐라도 해보자. 그렇게 결심을 굳힌 저는 다음날 아침 비장한 마음을 안고 집을 나섰어요. 하지만 거리로 나온 순간 저는 바위처럼 굳고 말았답니다. 거리 곳곳에는 밴 코리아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사람들은 한국 타도라는 글이 적힌 두건을 머리에 두른 채 한국 제품을 거리에 쌓아두고 불을 지르고 있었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결국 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사람들 앞에 나서서 이렇게 말했죠. 잠깐만 내 얘기 좀 들어주세요. 그동안 우리가 한국을 오해하고 있었어요. 태국인들이 한국에 들어가서 불법 체류를 하고 범죄를 저질렀대요. 한국은 정당하게 입국 절차를 강화했을 뿐이라고요. 저는 이렇게 간절하게 외쳤고 순간 주변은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죠. 그런데 이것은 폭풍 전의 고요함일 뿐이었어요. 곧이어 한 여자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제게 소리치기 시작했죠. 이 여자는 또 뭐야? 자기 나라는 안중에도 없고 감히 한국 편을 들어? 너 태국인이 맞기는 해? 그렇게 한국이 좋으면 넌 한국에 가서 살아. 그 말에 저는 눈물이 나려는 걸 겨우 참았어요. 그리고는 겨우 힘을 내어 이렇게 말했죠. 제발 이러지 말고 제발 좀 들어보세요. 지금이라도 우리는 한국인들의 마음을 돌려야 해요. 한국이 없으면 우리 경제는 무너지고 말 거라고요. 감정적으로 이러지들 말고 제발 좀 이성적으로 생각해보세요. 한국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저는 진심을 담아 호소했지만 사람들의 분위기는 점점 더 험악해질 뿐이었어요. 그들의 눈빛은 경멸과 분노로 가득 차 있었죠. 그 순간 어디선가 한국으로 꺼져, 이 배신자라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려보니 한 남자가 무서운 표정을 지으며 저를 노려보고 있더군요. 그는 사람들 사이를 헤치며 빠르게 다가오더니 손가락을 들어 제 가슴을 세게 찌르며 위협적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네가 이런다고 한국 사람들이 너를 좋아해 줄 것 같아? 착각하지 마. 넌 그저 한국의 똘마니 짓을 하고 있을 뿐이야. 그의 말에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가 손가락으로 저를 찌를 때마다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딱딱한 무언가가 저를 향해 날아왔습니다. 그건 바로 망고였죠. 망고는 제 어깨를 강타하며 그대로 터져버렸고 저는 그 충격에 순간적으로 휘청거리며 뒤로 넘어지고 말았어요. 어떻게 태국인이 이럴 수 있어? 한국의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거냐고. 주변 사람들이 저를 에워싸고 온갖 욕설과 비난을 퍼붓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손에는 과일과 쓰레기가 들려 있었고 그것을 저를 향해 던지기 시작했죠. 그렇게 저는 온몸에 땀과 먼지가 뒤섞여 처참한 꼴이 되고 말았어요. 다행히 그 순간 근처를 지나가던 사람들이 경찰을 불러주었고 경찰들이 현장에 도착하고 난 뒤에야 저는 겨우 그곳을 벗어날 수 있었답니다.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몸을 누인 채 온몸이 욱신거리는 통증을 느끼며 오늘 있었던 일들을 되새겨 보았어요. 사람들은 마치 광신도라도 된 것처럼 태국은 위대한 나라라고 믿으며 한국은 철저히 적으로 여기고 있었죠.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니잖아요. 한국은 경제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전 세계를 휘어잡고 있는 강대국인데 사람들은 귀를 닫은 채 현실을 외면하고만 있었죠. 저는 아파오는 머리를 부여잡으며 답답한 마음에 눈을 질끈 감았어요. 태국이 한국보다 우월해. 우리는 위대해. 한국은 우리를 무시하고 있어. 태국 사람들은 이런 거짓을 진실이라 믿고 있었고 그 잘못된 믿음이 나라를 병들게 하고 있었어요. 마치 태국이라는 나라 전체가 미쳐가고 있는 것 같았죠. 너무나 막막했고 이 어두운 터널에서 벗어날 방법이 보이지 않아서 괴로웠어요. 그렇게 저는 새벽까지 잠 못 들며 그날의 끔찍한 기억을 되새기며 아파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런 고통과 상관없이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태국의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악화되어 갔죠. 어느 날 수킷이 저를 찾아와 이렇게 말하더군요. 야팁, 들었어? 우리나라가 중국이랑 군사훈련을 한대. 태국은 한국을 견제하기라도 하려는 듯 중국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있었죠. 저는 이 상황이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어요. 태국의 국방력 순위는 겨우 30위 정도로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태국은 먼지가 되어 사라질 텐데 대체 뭘 믿고 한국 같은 군사 강대국을 도발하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하지만 제 생각과 다르게 태국 사람들은 한국과 전면전도 불사하겠다며 여전히 강대국 태국이라는 허상에 빠져 있었어요. 정말 답답해서 미쳐버릴 것만 같았죠. 설상가상으로 제 가게에도 큰 위기가 닥쳐왔어요. 장사가 되지 않으니 매달 가게 임대료를 내는 것도 벅찼고 이제는 더 이상 버티기 힘든 상황에 이르렀죠. 중국인들이 그나마 간간히 물건을 사주긴 했지만 남기는커녕 오히려 손해만 보는 수준이었고 중국인들이 대거 몰려들면서 오히려 동네는 냄새나는 쓰레기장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건물주는 더 이상 사정을 봐줄 수 없다며 제게 가게를 빼달라고 요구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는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답니다. 한때는 제게도 꿈꾸던 미래가 있었고 백화점에 입성하는 그 날만을 손꼽아 기다렸는데 이제는 모두 다 허사가 되었죠. 한국 손님들의 발길이 끊긴 거리에서 저는 마치 혼자 세상에 남겨진 기분이었답니다. 그날 밤 가게 문을 닫으면서 저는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봤어요. 한때 제 꿈이자 희망이었던 이 작은 공간이 이제는 그저 슬픈 기억으로 남게 될 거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어요. 내 소중한 꿈도 이제는 안녕. 그 말을 끝으로 문을 잠갔는데 그 소리가 마치 제 심장을 잠그는 것처럼 아프게 들렸답니다. 처음에 밴 코리아 운동이 일어났을 때 그때 사람들을 말렸다면 조금은 달라졌을까? 주변의 분위기에 휩쓸려 어리석은 행동을 했던 과거에 제가 너무 원망스러웠어요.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너무 늦어버렸죠. 이제 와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한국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하는 일뿐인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간절한 마음을 담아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한국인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 부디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태국을 찾아와 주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 손님이셨는지 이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한국인 여러분이 저희의 미래였는데 멍청한 저는 그걸 몰랐어요. 여러분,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제발 저희의 무례함을 용서하시고 태국에 다시 찾아와 주세요. 만약 여러분이 다시 와주신다면 이번에는 진심을 다해 잘 모시겠습니다. 부디 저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제 이야기가 한국인 여러분들의 마음에 닿기를 간절히 바라며 저의 이야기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뭐 안타깝네요. 하지만 그렇다 한들 이제 와서 뭘 어쩌겠나 싶기도 하고요. 태국이 중국을 선택한 건 진짜 한심합니다. 중국인들은 한국에 와서도 길에 대변도 보고 하는데 태국 길거리 난리겠네요. 자, 그럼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지금까지 저는 여우튜브 송은지였습니다. 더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고맙습니다. 그리고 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당신만의 여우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여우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